<laughs> 혹시 아쿠아리움에 가보신 분 있으세요? 네. 혹은 대표적인 해양동물인 돌고래를 좋아하시는 분? 반응이 좀 썰렁하시네요. <laughs> 어느 날 학교에서 한 친구가 강아지 공장에 대한 발표를 하였습니다. 동물농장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화제가 되었던 발표였는데요. 다른 발표에 비해 유독 흥미가 났어요. 그래서 그날 저녁 강아지 공장에 관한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근데 강아지들의 현실이 너무 참혹했어요. 엄마 개들은 발정 유도제를 주사해서 1년에 많게는 3번씩 새끼 개들을 낳고 그렇게 낳은 새끼 개들을 펫숍이나 경매장에서 비싸게 팔려나갔습니다. 엄마 개들은 이렇게 약 50마리의 개를 낳고 일생을 마칩니다. 며칠 후 저는 여행에 가서 돌고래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돌고래와의 첫 만남은 아니었지만 동물에 관심을 가지게 된 후 돌고래를 만나는 것이 처음이었습니다. 돌고래에 대한 제 마음은 불타올랐으며 돌고래가 항상 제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때 제 꿈은 확정되었습니다. 제 꿈은 돌고래뿐만 아니라 여러 해양 동물에게 힘과 활력소, 도움이 되는 해양수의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내가 해양동물을 치료하고 있구나 라는 뿌듯한 생각에 힘이 생기고 해양동물은 치료를 받고 있으며 도움을 받는 것이니 양측 모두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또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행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왜 해양수의사가 되고 싶으며 제 롤모델은 누구인지, 저는 어떤 해양수의사가 되고 싶은지 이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해양동물에게 힘과 도움을 주고 싶기 때문에 해양동물이라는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해양동물에게 힘과 도움을 준다면 해양동물은 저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므로 뿌듯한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직업 중에 해양동물에 관련된 해양수의사를 선택하였습니다. 제 롤모델은 국립수산과학원 고래연구소 초빙연구원으로 재직 중이신 이영란 수의사님이십니다.
2012년에 구조됐다가 일주일 만에 죽은 뱀머리 돌고래를 부검해 비닐을 폐사 원인으로 밝히신 분입니다. 저도 하루빨리 이영란 수의사님처럼 멋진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해양 동물에게 힘과 활력 속 큰 도움이 되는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또 해양 동물과 소통하는 단짝 친구 같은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만약 제가 해양 수의사가 된다면 해양 동물에게 꼭 필요한 수의사가 되어 해양 동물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고 싶습니다. 은반이의 요정 김연아 선수는 내가 극복하고 이겨내야 할 대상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내 안에 존재하는 무수한 나였던 것이다 라는 말씀을 남기셨는데요. 이처럼 다른 친구 때문에 그 일에 열심히 참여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겨내야 할 대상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나라는 점을 명심하고 모든 일에 열심히 참여해야겠습니다. 하지만 성공만 있는 것은 아니지요. 누구에게나 힘든 순간이 있어요. 제가 만약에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김연아 선수처럼 그때는 여유롭게 즐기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